뜻밖의 연락이 온 건 삼 년 만이었다고 합니다. 그를 처음 알게 된 건 한 보습학원에서였다고 하는데요.
학생들한테 되게 인기가 많았어요. 애들 막 고민 상담도 들어주시고 같이 게임방도 다니고 그냥 거의 친한 형 느낌? 근데 갑자기 삼 년 정도 연락이 끊겼었거든요. 그러다가 지난달에 전역했다면서 연락이 왔거든요. 되게 반가웠죠.
오랜만에 만난 그는 뜻밖의 얘기를 꺼냈다고 합니다.
얼마 있냐고 돈 빌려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십오만 원 있냐, 삼십오만 원 있냐 뭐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돈 없다 그랬죠.
제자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는 선생님. 의아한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일주일 뒤 박 씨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다시 나타난 겁니다. 그 사이 돈이 어디서 생긴 건지 술값으로 수십만 원을 통 크게 쓰며 민수 씨의 환심을 샀다는 박 씨. 그런데 이 무렵 학원 선생님의 수상한 연락을 받은 제자는 민수 씨만이 아니었습니다.
가볍게 안부 웃다가 갑자기 나 진짜 급해서 그런데 한 삼만 원만 빌려줄 수 있냐 이러고 한 여섯 번, 일곱 번 그렇게 빌려줬는데 한 번은 사람을 술 먹고 때려가지고 그거 뭐 합의금을 대신 내줘야 된다. 한 번만 부탁한다고.
어떤 날은 합의금이 필요하다며 또 어떤 날은 은행 계좌가 막혔다며 난감한 부탁을 해온 박 씨. 지난 이십구 일 수아 씨는 그에게 오십오만 원을 또 빌려줬다고 합니다. 그런데
갑자기 연락이 안 돼가지고 처음에는 바빠서 못 보나 보다 생각을 했는데 그 뒤로 이제 잠수를 타는 거죠.
돈을 갚기로 한 날이 훌쩍 지났지만 박 씨는 끝내 묵묵부답이었다는데요. 결국 수아 씨는 돈을 돌려받기 위해 그의 집을 찾아갔다고 합니다.
연락 왜 안 받아?
진짜 화 좀 있다. 미안한데 진짜. 나 진짜 두 시간 있다가 좀 계속 불러.
안 보내면
두 시간만. 지금 몇 시야?
여섯 시 삼 분.
아, 오케이. 여덟 시 내가 오 분까지 보내. 여덟 시 오 분만? 오케이.
어렵게 돈을 돌려받기는 했지만 석연찮은 예감에 온라인 커뮤니티에 선생님의 이름을 검색해봤다는 수아 씨. 그런데
완전 사기꾼이라는 걸 아는 거죠.
선생님이?
네, 그거 알고 나선 뭐 이 사람이 이럴 사람은 아닌데.
박 씨는 온라인에서 악명이 자자했습니다. 중고 물건 거래를 하겠다며 돈을 받은 뒤 잠적을 했던 남자.
되게 괘씸한 게 편집 그거 얼마나 하겠어요. 이만 원 부르니까 바로 잠수 타더라고요.
제자들에게 존경받던 수학 선생님의 또 다른 이름은 사기꾼이었던 겁니다.
남자의 이름이 등장한 곳은 중고거래 사이트만이 아니었는데요. 우린 최근 박 씨와 연락을 했다는 간호사 지연 씨를 만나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
제이의 직업을 찾고자 하다가 아주 아주 큰 돌을 밟았는데 이게 손에 잡히지도 않고 밥맛도 없고.
감정평가사 시험에 도전하며 온라인 강의를 찾아봤다는 지현 씨. 하지만 비용이 만만치 않았다는데요.
인터넷 강의가 삼백 얼마인 거예요. 솔직히 한 번에 삼백 얼마를 결제하기가 사람이 쉽지 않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제가 작성한 글이 이거 제일 최근 거예요.
온라인 강의료를 나눠낼 사람을 찾는다는 지현 씨의 글에 가장 먼저 댓글을 단 건 다름 아닌 박 씨였습니다. 자신이 결제를 하겠다며 지현 씨에게 백십삼만 원을 송금받은 박 씨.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건 다음 날이었습니다.
강의 들으려고 들어가 봤더니 아예 수강 내역이 없더라고요. 취소를 한 거죠. 이거 뭐냐 이러고 했더니 되게 뻔뻔하게 나오더라고요.
일방적으로 수업을 취소한 그에게 지현 씨는 환불을 요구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
결제 다 한 걸 환불해달라 하시면 어떡해요.
뭐가 문제냐며 지현 씨에게 되묻더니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하자 돌연 잠적을 했다는 박 씨. 같은 수법으로 박 씨에게 피해를 당한 수험생들은 수십여 명에 이릅니다.
행정고시 카페에서 이십오만 원이요. 삼십오만 원이요. 사십만 오천 원을 당했는데 오십삼만 사천팔백 원이요. 저는 백십오만 오천 원이요.
단 이 주 사이 박 씨가 갈취한 피해 금액만 해도 천만 원에 가까운데요. 피해자들이 박 씨의 말을 굳게 믿은 데엔 다 이유가 있다고 했습니다.
너무 믿었던 게 임용고시 과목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교육학이랑 전공 수학이랑 그다음 수학교육론 이렇게 세 가지 과목이 있는데 그 사람이 뜬금없이 수학교육론도 구하고 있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. 이 강사 이 초상이랑 이런 것까지 너무 빠삭하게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저는 수학 임용고시생이라고 믿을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에요.
궁금한 거 있으면 더 자, 저한테 여쭤보겠다고 자기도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다. 진짜 뭔가 준비하는 사람처럼 해가지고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.
그는 대체 어떤 사람일까? 우린 박 씨의 고등학교 동창을 만나 그에 관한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
걔가 학원 출신이거든요. 그 학교가 원래 그 공부 좀 한다는 애들이 가는 곳인데 그 중에서도 항상 상위권이었어요. 그 친구가 반장을 좀 했었는데 그냥 학교 생활 잘하고 운동 좋아하고 공부 잘하고.
같이 축구도 한 적 있고 친구들이랑 잘 지내고 그냥 장난 잘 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사기 이런 쪽으로는 아예 뭐 관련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, 저는.
지역 명문고에서 반장을 도맡으며 우수한 성적을 자랑했다는 박 씨. 그는 실제로 임용고시를 봐야 하는 수학교육과에 입학했다는데요.
선생님을 꿈꿨던 그는 어쩌다 취업준비생과 학생을 울리는 사기꾼이 된 걸까? 우린 박 씨를 직접 만나 그 답을 들어보기로 했습니다.
저희 SBS 궁금한 이야기 Y 제작팀인데요.
네.
잠깐 이야기 좀 나누고 싶어서.
저 별거 아닌 거잖아요. 진짜 돈 얼마도 안 되는 돈인데 그 돈 때문에 사람들 제가 거짓말하는 것도 진짜 힘들, 저도 그러니까 제가
남자의 얘기는 참 의외였습니다.
피해자들이 지금 다수 발생하고 있는데 급전이 필요하셨던 거예요?
네네.
뭐 하시는데?
그게요, 정신병이라서 그냥 저도 모르게 가서 막 인터넷 카페에 가서 막 글을 찾아봐요. 저도 미쳤나 봐요. 그러니까 저도 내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막 미친 것 같아요.
분명 잘못한 건 맞지만 의도한 게 아니랍니다. 자신도 모르게 범행을 저지른다는 건데요.
전화는 왜 안 받으시는 거예요?
이게 저도 막 병이라서 전화를 못 받아요.
병? 무슨 병?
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말 같다 그러시면 저도 할 말이 없는데 막 무섭고 그래서 불안하고 전화 오면 그래서
아니, 일은 다 벌려놓고 전화는 못 받는다는 게 그게 무슨 말이에요?
그러니까 이해 못 하시겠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.
도무지 이해하기 힘든 얘기를 늘어놓는 남자.
지금 이게 정상적으로 대화가 어렵거든요. 죄송해요. 진짜. 네, 해결을 일단 하고 싶어서 좀 하고 있는 거니까 저, 죄송해요. 정말 그냥 돌아가주세요. 부탁 좀 드릴게요.
그는 불안해서 대화가 어렵다는 말을 끝으로 서둘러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박 씨는 우리를 만나기 직전까지도 또 다른 피해자를 물색하고 있었던 것으로 확인됐는데요. 그는 정말 왜 이러는 걸까요? 그런데 남자에 대한 의문이 커질 무렵 우리에게 뜻밖의 제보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
뭐 최근까지 이러고 있을 줄은 몰랐어요. 제가 피해가 이천십팔 년도니까 인강을 같이 공유한다고 여러 명한테 얘기를 해놓고, 아 조금만 기다려달라. 자기가 뭐 의대생인데 뭐 집이 어렵고 막 이래서 뭐 조금만 시간을 달라.
박 씨의 사기 행각은 이번이 처음인 게 아니란 겁니다. 실제로 이 년 전 박 씨는 사기 혐의로 징역 이 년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기도 했는데요.
또 이제 똑같은 수법으로 나 인터넷 강의 같이 듣자. 자, 그 이후로는 범행을 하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건 믿을 수가 없고.
또 같은 범행을 저질러 결국 수감 생활까지 했던 박 씨가 여전히 사기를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. 그는 왜 멈추지 못하는 걸까? 그 시작은 대체 언제였던 걸까?
우린 그의 대학교 친구를 어렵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.
처음에는 그 학교에서 뭐 배그나 뭐 이런 것들 판매한다고 올리고 이제, 이제 그 판매 금액 받으면은 이제 연락 두절되는.
대학교 이 학년 무렵부터 가까운 친구들에게 돈을 빌리더니 언젠가부턴 학교 커뮤니티에서 학생들을 상대로 중고거래 사기를 벌이기 시작했다는 박 씨. 게다가
그 친구가 이제 총무부 부장을 했어요. 뭐 학과 행사하고 이러면서 예산을 써야 되는데 이 친구 연락이 안 되고 많이 그러다가 그 당시에 휴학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박 씨가 공금 횡령까지 했다는 겁니다.
형이 여자친구 임신시켰다가 이제 낙태 비용으로 돈이 필요하다 그런 핑계를 많이 댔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매번 형 핑계를 대니까 이제 이게 어디까지가 진짜냐 이런 얘기를 좀 했었어요.
박 씨는 남들을 속여 손에 넣은 돈을 대체 어디에 쓴 걸까요? 그의 얘기를 다시 들어봤습니다.
대학생 때도 중고 사기 여러 건 이렇게 연루가 돼 있으셨던데 그때는 왜 그러셨어요?
아, 그때도 도박 때문에 그랬어요. 그때가 도박이 시작이었어요. 제가 서울에서 재수를 했는데요. 그때 막 친구들이랑 야구 보고 농구 보러 다녔는데 그걸 도박을 하면서 하면 막 더 재밌다 해서 그때 처음 시작하게 됐는데,
몇 년 전 불법 스포츠 도박에 손을 댔다는 겁니다. 그런데
처음에는 이게 사기치려고 했던 게 아니고 그 돈이 들어오니까 욕심이 났고 그걸로 도박도 해보고 싶고 해서 막 하다가 일이 커졌습니다.
아무래도 남자는 아직 도박을 완전히 끊은 게 아닌 모양인데요.
왜 아직도 하고 계세요, 도박을?
그 피, 그 사람들 해결 좀 빨리 해주고 싶은 욕심이 그랬어요.
도박 중독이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서 도박 센터도 오늘 연락을 했고 정신과 예약도 하고 해가지고 지금 당장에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니까 뭐 죄송합니다.
죄송할 짓을 안 하시면 되죠.
네, 안 할게요.
그냥 엊그저께
아, 오늘부터 안 할게요.
네?
오늘부터 안 할 걸 안 하려고요. 오늘 내일 안에 사람들 돈 다 돌려줄 거고요.
그걸 어떻게 확인을...
아니, 사람들한테 확인하시면 됩니다.
이틀 안에 도박 중독 치료를 받고 채무까지 전부 해결하겠다고 한 박 씨. 이 얘긴 지켜질까요? 약속한 이틀이 지났습니다. 그런데
방금 저도 돈 받았습니다.
저도 방금 열 시 정각에 돈 받았습니다.
남자가 돈을 갚은 사람은 두 명뿐인데요. 수많은 피해자들 가운데 이들은 어떻게 돈을 돌려받은 걸까?
직접 이제 환불 받았던 그 과정을 올려놓은 이제 팁이거든요, 이게.
네.
비아냥거리거나 반말하거나 야 내놔 이 사기꾼 이런 식으로 욕하거나 이러면 안 되고 좀 정중하게 십팔만 원 입금하세요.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.
황당합니다. 정중하고 예의 바르게 말을 건네는 피해자들 몇몇에게만 돈을 갚았다는 건데요. 기막힌 일은 더 있습니다.
오늘 그 사람이 접근을 해와가지고
얼마 이체하셨어요?
삼십오만 원이요.
이날도 박 씨가 범행을 저질렀다는 겁니다. 우린 약속을 어긴 남자의 입장을 듣고 싶었습니다.
혹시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하지만 굳게 닫힌 문은 두 번 다시 열리지 않았는데요.
이렇게 피한다고 해결되는 일 아니잖아요.
수차례 전화 통화에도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.
남자는 또다시 잠적을 선택했습니다. 법률 전문가는 전과가 있는 박 씨가 무거운 처벌을 피할 수 없을 거라 말합니다.
본건 같은 경우에는 출소한 이후에 사실상 삼 년 이내에 동종 범죄를 또 범한 부분이기 때문에 누범 가중도 가능한 요소가 있는 사안이고요. 이 년 이상, 뭐 삼 년 뭐 이상까지도 사실상 선고가 될 수 있고요.
하지만 또 다른 전문가는 처벌만큼이나 꼭 필요한 게 있다는데요.
도박 중독이 되면은 우리가 정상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뇌의 기능들이 일단은 이제 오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혼자 끊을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내가 의지로 이겨낼 수 있다. 이렇게 자꾸만 착각을 하고 그 치료나 개입을 거부하게 되죠. 굉장히 시급한 단계인데 또 법적으로는 우리가 뭐 강제 입원이나 이런 게 지금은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아, 어렵죠. 이 친구를 설득하기가.
한때 훌륭한 스승이 되길 꿈꾸던 박 씨는 수십 명의 피해자들의 돈을 갈취한 사기꾼이 됐습니다. 그리고 그의 사기극은 현재 진행형인데요.
지금도 단톡방에 한 사십 명 정도 있거든요. 그 다른 피해자한테 또 사기를 쳐서 저의 돈을 갚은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피해자가 내 무한 반복이 되는 거고.
약간 무한 루프.
네, 무한 루프.
처음 취재를 시작했을 때 사십 명이 모여있던 피해자 모임 방은 어느새 그 인원이 칠십 명에 가까워졌습니다. 그의 사기극은 대체 언제쯤 끝이 날까요? 모든 수학 공식에는 답이 정해져 있습니다. 박 씨가 해야 할 일에도 분명한 답이 정해져 있는 듯합니다. 그건 바로 범죄를 멈추고 피해자들에게 진정한 사과를 하는 일일 겁니다.